안녕하세요. 산골자연농원입니다. 오늘은 여기 벌써 참취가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여기 텃밭 여기저기에 씨앗이 날려서 자라고 있는 진짜 취나물 참취라고 그러죠. 참취는 아주 오래전부터 나물로 먹어오던 것으로 생나물로 먹고 말려서 묵나물을 해서 먹는 것이 이 참취지요. 예전에 시골에서 어른들이 묵나물은 참치여야 된다고 할 정도로 묵나물의 대명사는 참치였는데 요즘은 다양하게 먹을 것이 많이 있기는 하지요. 요 참취는 양지 쪽에서 자라는 여러 해살이 식물로 한번 심어주면 정말 평생 먹을 수 있지요. 뿌리가 벌어지면서 처음에는 가늘게 올라오던 새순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굵직하게 올라오는 것이기도 하답니다. 오, 참취, 향이 너무 좋지요. 이 자연에서 그대로 텃밭에 여기저기에서 자라고 있는 이 참취, 진짜 향으로 먹고 향으로 하는 것이 이 참취라고 할 수 있지요. 참취는 기관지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 것으로 참취를 먹으면 폐, 기관지에 아주 많은 도움이 되는 것이라고 하지요. 참취 속에 비타민과 칼륨이 풍부하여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기관지 질환 예방, 감기 예방에 도움이 되는 것이랍니다. 참취나물을 말려서 차로 즐길 수도 있는 것이랍니다. 취나물을 차로 즐겨 마시면 수분 공급에도 도움이 되고 감기에는 물을 많이 먹어야 된다고 하는데 감기 예방에도 도움이 되는 것으로, 또한 참취는 뼈를 튼튼하게 하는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칼슘 성분이 풍부하여 우리 뼈를 건강하게 하는데 도움이 되는 것이지요. 봄에 새순나물은 종류별로 한 번씩 먹어야 여름을 건강하게 날 수 있다고 하지요. 이 참취도 그 중에 하나로 생으로 쌈으로 먹을 수 있고 삶아서 무침을 하여 먹어도 되고, 또 어떤 사람은 이거를 라면 끓이거나 어떤 탕을 할 때 이 생취를 그대로 넣어서 먹으면 그 향이 끝내준다고. 억센 것도 탕에 넣으면 푹 익었을 때 그 맛이 최고라고 하지요. 심혈관 질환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우리 혈액순환을 좋게 하는데도 도움이 되는 참취. 혈액순환은 모든 질병의 원인이 될 수 있지요. 혈액순환이 잘 되어야만이 우리 몸에 신진대사가 원활하게 되는 것이지요. 오늘은 여기 텃밭 여기저기에 있는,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는 이 참취를 채취해 가보겠습니다. 참취 쌈으로 먹어도 좋고요. 이따가 친구가 오리 주물럭을 사주겠다고 하는데 거기에 가져가서 밥을 볶아 볼까요? 오리 주물럭과 함께 밥을 볶아 볼까요? 쌈도 먹고. 와, 어느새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봄나물은 정말 자고 일어나면, 아니 낮에 햇살이 어떠냐에 따라서 나물이 진짜 너무 금세금세 자라지요. 채취해 가봅니다. 요것은 쌈으로 먹고요. 요것은 끓는 물에 데쳐 무침을 만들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오늘은 참취로 한밥상입니다. 참취는 맛소금으로 무쳐봅니다. 맛소금 작은 한 티스푼이요. 마늘도 한 스푼, 들기름 한 스푼. 오늘은 작은 티스푼입니다. 요 나물은 끓는 소금물에 살짝 데쳐서 짠 것이지요. 여기 맛소금하고 들기름 조물조물. 취향이 딱 나옵니다. 봄치, 아 정말 좋아요. 요 간깨 반만 갈아서 이렇게 하면 끝이지요. 오늘은 참기름을 살짝만, 아주 한 방울만 참기름을 넣어 보겠습니다. 봄나물에 또 다른 풍미. 정말 간편하지요. 봄나물은 이것저것 양념할 필요 없어요. 양념을 적게 해야지 봄나물의 그 향을 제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담아 봅니다.
오늘은 김 누구누구 생일이어서 여기를 오려고 했는데 여기에 다른 친구들이랑 왔는데 딱 만났네요. 요거는 참치 무침, 요거는 쌈으로 먹을 수 있는 겁니다. 요거는 오리 소금구이입니다. 오리 소금구이와 함께
그래 좋아. 숨을 줄 모르니까.
요거
우리 집
참치를 싸서 먹어볼까요?
와, 둘이 예쁘다, 와.
요렇게 고기를 싸서 먹어도 죽여져요. 맛있어요. 맛있어.
건드려봐.
요 생참치는 쌈으로 먹다가 남으면 이따 여기에 볶음밥을 할 때 넣으면 되는 것입니다.
볶음밥 아니죠.
일단 열심히 먹고 이렇게 무침만이 아니라 쌈으로 먹고 볶음밥에 넣어도 최고 최고인 진짜 취나물 참치입니다. 참치 이렇게 볶음밥에 넣어도 밥도 심심해지고 생참치를 넣으면 훨씬 더 맛있답니다. 맛있어 보이지요? 참치 볶음밥입니다. 오늘은 봄에 나오는 참치, 진짜 취나물, 취나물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언제나 건강하게 화이팅입니다.